훈태, 니 뭐하노? 수영하나?
아니,
그럼 뭐하는데?
통영. 그래서 찾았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찾아온 동네 통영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정말 좋아하는 음식이죠. 네, 다찌 먹을 겁니다. 그것도 역대급 가격으로 일 인 이, 삼만 원 하는 웬만한 다찌집보다 훨씬 더 지리는 다찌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디냐고요? 바로 통영시 무전동에 위치한 진짜 현지인들만 찾아온다는 그곳 윤희소주방이라는 곳입니다. 하, 여러분, 사실 이 소주방은 제가 한 이 년 전부터 유튜브 찍을까 말까 고민하던 다찌집인데 이제야 올리네요. 왜냐하면 이 집 공개하면 조금 격한 표현으로 진짜 현지 단골분들에게 맞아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만큼 보물 같은 곳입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은 미친 안주들 때문에 술을 평상시보다 과하게 먹는 영상이 포함된 관계로 시청에 유의하시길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챙겨야겠죠. 이 훈태티비 준비물 빠스. 오늘은 심각한 음주를 할 수 있는 관계로 혹시나 지려도 이해해 줄 수 있는 아빠 빤스로 챙깁시다. 이 자식의 잘못을 감싸줄 수 있는 아빠 빤스, 이 자식의 잘못을 감싸줄 수 있는 아빠 빤스로 한 장 챙겨서 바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실내입니다. 실내는 통영의 여느 다찌집들처럼 작고 아담한 식당이었고 오픈하자마자 현지인 손님으로 만석인 식당이었습니다. 그리고 친절하신 이모님께서 반겨주는 아주 기분 좋은 식당이었고요. 메뉴판입니다. 자, 여러분 보이시죠? 한 상에 삼 인 기준 삼만 원입니다. 일 인 만원 수준이고 술값은 병당 오천 원입니다. 요새 족발 피자도 삼만 원 넘어가고 치킨도 이만 원 넘어가는 세상에 여긴 뭐 기적이라고 보셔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여긴 진짜 미쳤거든요. 그래서 내어진 윤희네 소주방 아직 한참 덜 나오고 앞으로도 더 나올 예정이 있는 일단 내어진 한상입니다. 로와상 소파에서 먹으면 가루 떨어져서 엄마한테 혼난다. 와, 여러분 보이십니까? 일 인 만원이면 나오는 한상인데 아, 좋네요. 그리고 앞으로 안주는 계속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채널 고정하시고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어진 이 한상은 역시나 통영 다찌답게 해산물들이 눈에 많이 보이더라고요. 종류도 여러 가지였고요. 하, 그런데 조금 이 걱정은 되네요. 현지인 단골분들께서 혼낼 것 같아서 아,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뭐 어쩌겠습니까? 맛있고 좋은데 소개해드리는 게 또 제 임무 아니겠습니까? 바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시작부터 장난 아니죠. 고소한 참기름 양념을 묻혀 내어준 돌문어 숙회, 알맹이는 작지만 이 쌉쌀 쫄깃한 맛이 좋아서 우리 와이프가 정말 좋아하는 꼬둥, 이 양념이 과다 분비되어 있는 도토리묵, 양념 빛깔부터가 여기서 직접 만든 느낌 나죠. 양념게장, 이 두통에 좋은 머릿고기 눌린 거, 식감이 죽이는 오징어죠. 식감이 좋아서 갑이라고 불리는 이 갑오징어, 꽃게찜, 오만둥이 무침, 그리고 요새 완전 금값인 이 전어가 나왔고 우리 와이프가 좋아하는 이 무화과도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입가심으로 이 고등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탱글탱글하니 맛있게 생겼죠. 그리고 고등 스티커는 어렸을 때 국진이빵 스티커 모았던 구피디 챙겨주고 저는 바로 바로 한입 먹어봤습니다. 맛은 이 맵싹하면서도 쌉쌀하면서도 달달하면서도 맛있네요. 그리고 다찌집들 보면 장사 안 되는 데는 이 고동 냉장고에 보관해서 되게 차가운 곳이 많은데 여긴 따뜻해서 좋았습니다. 이번엔 또 다른 이 따뜻했던 음식 이 꽃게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은 이 살이 쏙 빨려 나오는 게 달달하면서도 싱싱하네요. 그리고 게딱지 안에 있는 이 내장도 고소하이 튀기고요. 아, 여러분 안되겠습니다. 이 기념으로 이 좋은 한상 차려준 이모님께 한마디 해야겠습니다. 이모, 대리운전 말고 앰뷸런스 불러주세요. 좋았습니다. 와, 왜 이 식당은 이 테이블마다 소주가 그렇게 쌓여 있는지 이해가 되는 순간이었네요. 아, 그리고 여러분 알아두실 점 한 가지. 여러분, 다찌집이나 실비집은 밥집이 아니고 술집입니다. 그리고 이런 데 음료수도 안 키우고 밥도 안 키우는 곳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술 좋아하시는 분들께만 권해드리는데 혹시나 술 안 드시는 분들께서 가고 싶으시면 술 좋아하시는 분들과 함께 파티원 짜서 가시는 걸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요새 제가 두통을 조금 앓고 있는 관계로 이 두통이 좋은 머릿고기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이 두통엔 개불인보단 머릿고기네요. 이 쫄깃하면서도 포화지방이 제 혈관에 돌아다니는 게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게딱지도 맛있었고요. 구피디 이 게딱지로 딱지치기 해라. 그런데 여러분, 오늘은 이 구피디 놀리지 마십시오. 구피디가 사실 재수씨한테 오늘 촬영 오면서 먼저 자라 스킬 썼다가 혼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구피디랑 안주 없이 한잔 하기로 했습니다. 구피디 힘내라! 좋았습니다. 그렇게 구피디 위로하며 저 혼자 먹은 이 또 다른 안주 이 문어숙회도 짤깃 고소하이 좋았고요. 그런데 여러분, 사실 이 안주만으로도 소주 계속 조질 수 있었는데 뭔가 또 나왔습니다. 이 지역 느낌 물씬 풍기죠. 대단한 안주가 나오는 것도 좋지만 저는 어느 지역 가야만 먹을 수 있는 이런 로컬 안주 정말 좋아합니다. 이 펄펄 끓는 뚝배기에 내어진 전갱이 고구마순 조림입니다. 예, 찌기네요. 이 굵직한 전갱이도 전갱이인데 이 푹 졸여진 이 고구마 줄기 보시면 제가 조림이라 안 하고 쪼림이라고 하는 이유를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아, 지기네요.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요즘 제철인 이 고구마 줄기 먼저 먹어보았습니다. 맛은 크, 지기네요. 보통 남해안 지역 같은 경우는 생선찜이나 마른 멸치에 이 고구마 줄기 요리 많이 해먹거든요. 그래서 저는 참 자주 먹는데도 안 질리네요. 이 달달 매콤한 식감도 좋고 아, 최고입니다. 아, 진짜 이 국물도 전갱이 기름이 흘러나와서 감칠하게 맛있고 전갱이 살도 보들보들하게 맛있고 일 인 만원에 이 구성이 가능한가 믿기지 않는 순간이기도 했네요. 그래서 구피디랑 양념게장, 이 양념게장 안 먹을 수가 없었고요. 하, 안되겠다. 구피디 한잔하자.
좋았습니다. 아, 구피디 술 잘 먹네요. 이번엔 갑오징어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역시 이 갑오징어 특유의 아삭거리는 식감 정말 좋네요. 그래서 역시나 한 잔 안 할 수가 없는 훈태와 한 잔 안 할 수가 없는 구피디를 보고 계시고요. 아, 진짜 여긴 거를 타선이 없습니다. 술 안 팔아드릴 수가 없네요. 이번엔 오만둥이 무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빨갛게 양념된 게 맛있게 생겼죠? 바로 한입 먹어봤습니다. 맛은 이 된장찌개만 넣어야 맛있는 줄 알았지만 이 시원한 특유의 오만둥이 맛과 새콤한 양념의 조화가 다시 입맛을 돋아나게 하는 게 오늘 두 발로 집에 가긴 쉽지 않겠다 생각되는 순간이었네요. 그래서 네 발로 기어 나오기 직전에 훈태를 보고 계시고요. 아, 좋네요. 이번엔 또 뭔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버라고 이렇게 주는가 싶었더니 다른 테이블과 똑같이 내어진 삼지 손가락 세 개 정도의 굵기쯤 되는 갈치구이입니다. 예, 여러분 굵게 한번 보십시오. 풀치는 절대 아니죠. 굵습니다. 그렇게 바로 바로 한입 먹어봤습니다. 맛은 아, 좋습니다. 이 갈치 특유의 부드러운 맛과 굵은 소금의 이 짭짤한 조화에 혈압도 늘어나고 한 잔 안 할 수가 없는 맛이었네요. 그리고 안주로 갈치 하모니카를 불고 있는 훈태도 보고 계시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 이 장면은 다시 돌려 쓴 영상이 아니고 술 많이 마시면 한 번씩 더 필요한 게 없는가 이모님이 챙겨주시는데 제가 두통이 있다고 하니까 이렇게 머리고기를 챙겨주셨네요. 이모, 이모 덕분에 저 두통이 나았어요. 그렇게 이제는 더 나오는 게 없겠지 하고 있는데 뭔가 또 나왔습니다. 뚝배기에 내어진 미역국인데 역시나 일반 미역국이면 재미없겠죠? 네, 생선 미역국입니다. 자, 일단 펄펄 끓을 때 입천장 샤브샤브 한번 하고 엄마 나 너무 뜨거워 내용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미역국은 속에 보시면 이렇게 양태가 들어있는 생선 미역국입니다. 아, 역시나 지역 미역국 답죠. 바로 한입 먹어봤습니다. 맛은 일단 국물은 생선을 넣어서 개운하면서도 아주 깊은 맛이 나네요. 네 발로 기어 나오기 직전에 기절하기 전에 먹으면 딱 좋은 국물 맛이었습니다. 그래서 또 한 병, 또 한 병 안 깔 수가 없을 거예요. 아, 여러분 오랜만에 한 마디 하겠습니다. 여러분 섬마을훈태 구독하시면 애인 생기는 거 아시죠? 그리고 여기 가시게 된다면 이 돈줄 말고 술줄, 이 술줄 좀 내주세요. 좋았습니다. 그렇게 전어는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는 기억은 안 나지만 이 고소한 전어도 맛있었던 것 같네요. 어? 뭐고? 구피디 니는 언제 먹었노? 기억은 안 나지만 이 구피디도 알아서 여러분들 허락 없이 잘 먹었었던 것 같네요. 그렇게 마무리 안주로 무화과까지 깔끔하게 잘 먹었었던 하루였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라고 하려고 했는데 뭔가 또 나왔었네요. 구피디도 모르고 저도 모르고 있던 계란 후라이입니다. 와, 전체적으로 배도 부르고 양도 괜찮았는데 이런 것도 주셨더라고요. 그렇게 마무리로 계란 후라이도 잘 먹고 집에도 아마도 뭐 조심히 잘 들어갔었던 하루였던 것 같네요. 잘 먹었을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이제 가을도 되고 했는데 이 구독, 구독 한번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섬마을훈태 맛집 탐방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